군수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평소 연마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두서의 성적을 올렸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9월 28일 보성군수 김철우, 한국산악자전거연맹회장 김재권 전달해 주십시오. 네, 자 2위 시상하겠습니다. 자, 2위에게도 역시 은메달이 전달이 되고요. 상장 2위 권혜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자 3위 시상하겠습니다. 네, 3위에게도 역시 메달이 전달이 되고요. 상장 3위 최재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자 4위와 5위에게는 역시 시상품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우리 4위 홍순열 선수, 5위 임상훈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평소 연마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두서의 성적을 올렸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9월 28일 보성군수 김철우, 한국산악자전거연맹회장 김재권. 네, 상장과 메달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2위입니다. 상장 2위 정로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역시 상장과 메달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3위입니다. 상장 3위 차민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상장과 역시 메달이 전달이 됩니다. 자, 우리 4위 이강건 선수에게도 역시 시상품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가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비밀이지만 달려가시고 건강하셔서 많이 조심하시고 천천히 가세요. 예. 이번에는 정말 우리 화합 자전거 대회하고 딱 잘 어울리는 그런 노래입니다. 오빠 달려라는 노래인데요. 또 이 노래 들으시면서 신나는 하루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빠 달려!
팀! 팀으로, 팀. 예, 안녕하세요. 오늘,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오늘 고생 좀 하시겠네. 추워서. 아니, 우리 뭐, 오히려 재밌게 뭐. 이런 데 타야지 뭐. 예. 번호표. 안녕하세요.
달려라 언니 달려.
네, 회장님.
너무 좋으니까 그냥 우리 사탕나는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이거 놔두고. 석태형님.
최고예요. 방송장님보다 더 좋아요, 진짜.
석영. 석영님.
감사합니다.
아니, 이 사람은 나한테 멋있고 줘야지.
이번에는 제 노래 말고 여러분들 아는 노래 몇 곡 엮어서
내가 일단 나가려면.
예?
들려드리겠습니다. 비는 오지만 정말 신나는 좋은 결과
나 제일 많이 먹은 사람
여기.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나오라고 나갈 때까지.
여기요. 수천 심판장님인데 아세요?
네.
뭘 알아요?
어디에? 저기 알아. 오늘 처음 오셨어요.
예, 몰라요. 이분이요. 많이 도와줬어요. 뭐 되죠? 요것도 못 먹게. 아니, 남의 거 훔쳐 먹으려고.
전화 전화. 전화야, 얼른 다시 두 개만 가자, 두 개.
<laughs>
작년에 보성에 와가지고 마지막에 펌프 났잖아.
예, 예.
맞죠? 거기 제가 있었잖아요.
예, 맞아.
알지?
예, 예.
아, <laughs> 몇 년 만이요?
알죠?
25년 넘었는데, 와.
오래됐죠?
아들이요, 벌써요.
진짜요?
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와. 몇 학년인데?
회장님, 저희 큰아들, 저 결혼 늦게 해가지고 큰아들이에요, 지금.
예.
몇 살이에요?
중학교 1학년.
여기는 홍종환 씨 와이프 알죠?
아니, 중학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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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
홍종환 씨 와이프.
뒤에 다 컸죠?
저희는 큰애가 고3, 둘째가 중2.
아, 우리가 큰애가 고1, 딸인데 말을 너무 안 들어.
예, 예. 아, 저 죽는 줄 알았어요.
미쳐버려. <laughs> 아들들이 말 잘 들어요.
아들도 이제 사춘기.
못 바꿔, 니는. 니 주법이야.
뭐 돌아야죠.
아니, 돌면에 입상은 한다.
뭐 어쩔 수 있어요. 뭐. 안 되면 뭐 한 바퀴 돌고 뭐 괜찮으면 뭐 두 바퀴 다 돌고 해야.
응. 계곡. 내려와. 몸 조금만 더 풀어라.
핸드폰 갖고 와야 되나? 필요 없지, 핸드폰. 뭐.
올해는 뭐, 그래, 빵꾸나고 할 만한 코스는 아니에요. 작년에 제가 내리막에서 빵꾸 많이 났거든요.
임원장 신양우 전무님 소개합니다. 자, 이어서 한국산악자전거연맹 부임원장
열심히 타.
아, 예, 형님. 나 출전 안 해요?
박준철 총무이사님 소개합니다.
안 했어요. 접수 안 했어요.
아, 안 했어요?
상훈이 어디 있어?
사원이랑 아들하고, 인사해.
네, 이외에도 많은 기관
아들이요?
예.
단체장님들을 비롯한
오, 와,
<laughs> 많이 커졌죠.
내빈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자, 시간 관계상 일일이 설명드리지 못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그래도 형님 타셔야지.
아, 이거 이번에 접수 안 했어요.
예. 아니, 저도 오늘 아들하고 막 그냥 살살 돌라고.
자, 다음은 본 행사의 개회사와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응원하러 왔어요, 응원하러.
응원하러 오셨어요?
제2회 보성군수배 전국 산악자전거
<laughs>
아니, 사람 뭐 7회 했다더만 뭐 많이 안 왔네.
대회를 추진하는
1시간, 한 1시간 10분 정도 걸릴 거예요.
꿈꾸는 새 시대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도남 거점도시 실현을 위해 의욕적으로 준비 대회인 만큼 산악자전거 선수는 물론 보성 국민들이 함께 이 대회를 더욱 성장 발전시켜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번호! 예? 형님, 번호표가 틀리잖아요, 벌써.
끝으로 산악자전거의 대풍.
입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전무님, 네, 신양우 전무님, 네.
<clears throat>
자, 헬멧 한 분, 네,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요. <laughs> 작년에 마냥 자전거 타고 가버릴 건데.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번호표가 왜 이래? <laughs> 윤수야, 가볍게 올라가기야.
가볍게?
이제 슬립 일어난다.
쉬워, 이 정도.
<laughs> 에이, 천천히. 기아 변속.
너무 빠르네, 생각보다.
응. 크게 돌아, 크게. 자, 가. 천천히 조심. 어! 어!
오, 괜찮아?
어! 천천히 돌아했잖아.
와, 존나 미끄러워.
그래. 자. 아, 괜찮아? 까졌어?
진짜 괜찮아요?
조심.
뭐야?
괜찮겠어요, 진짜로?
응.
그래, 커브길 조심하자.
왔어.
가.
아빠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와, 그래.
헬멧 돌아갔다. 헬멧 돌아가, 헬멧. 어. 힘다. 기아 변속 다 해. 다 털어. 그래, 가볍게 가지고 가. 가볍게. 가볍게.
잘했대.
더 가볍게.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지나갑니다. 와. 지나갑니다. 아이고, 화이팅! 엉덩이 들어. 그렇지. 뒤에 하나 더 내려. 팔 아파? 응. 조심, 여기. 그래. 조심. 그래. 그래. 잘 타네. 그래. 엉덩이 들고. 그렇지. 다 나왔다. 네.
어이. 또랑으로 들어가지 마. 예? 기아 변속하고 돌려. 그래. 그렇지.
아, 넘어진 것 같아.
날아가네, 날아가.
아, 공중도 언제 보냐.
예, 올라가십시오. 예. 민순아, 끌고 와. 야. 먼저 가.
아, 정말 힘들어.
응. 그래. 야. 엉덩이 들고. 치고 올라가, 기아 변속하고. 기아 변속 빨리 해. 그래, 돌려.
올라가. 그래. 엉덩이 들고. 그래. 어이. 자, 비켜줘라, 비켜줘라. 비켜줘. 가. 비켜줘. 올라가, 치고. 올라가, 기아편도. 아. 여기. 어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비켜줘.
아빠 사람 뒤에 사람 온다.
비켜줘. 보내보라. 보내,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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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 화이팅! 가, 나. 가. 가. 엉덩이 들고.
왼쪽, 왼쪽.
비켜. 한쪽으로 와. 아빠 앞으로 와, 아빠 앞으로. 그래. 조금 더 밟아, 기아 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이 조심.
너무 안 내려갈라 해도 그래. 자. 멀리 봐. 멀리 봐야 돼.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자. 헤헤. 야, 아들 앞으로 가라. 야, 하나 더 가볍게. 그래. 그래, 가볍게 갖고 쭉 올라가. 다 털고 차분하게 올라가. 그렇지. 그 페달링으로 올라간다. 그렇지. 그러니까 기어 다 올렸다. 어. 호흡 갚으면 페달링을 조금 늦춰. 바쁘면 호흡이 가쁘니까. 페달링 좀 빠른데, 민수. 어? 페달링 좀 빠르다. 조금 늦춰라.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봐봐. 어. 호흡 크게 하고 페달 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라, 지금. 그래. 그래. 호흡 크게. 호흡, 이래, 크게. 호흡. 호흡. 좀 쉬어, 여기서. 그렇지. 가. 그렇지. 자세 좋고. 천천히 밟아. 크게 돌면서 호흡. 길게. 그래. 오케이. 잘 탄다. 자, 여기서 페이스 유지하고.